안녕하세요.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지금 장마가 들면서 이 삽목이 굉장히 잘 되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장미 삽목을 한번 해보았고, 오늘 두 번째 영상으로 남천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 남천은 우리가 보통 삽목을 할 때 작년 가지에서 삽목을 하면 삽목이 굉장히 잘 되죠. 근데 제가 묵은 가지에서도 삽목을 한번 해보았답니다. 이 남천은 저희 집에 온 지 십오 년이 되었는데, 처음부터 외목대로 잡았더라면 아마 가지가 굉장히 굵었을 거예요. 근데 세 가지로 이렇게 뻗어 나가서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다시 자르기에는 그냥 제가 아까워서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봄에 전정을 하고 나니까 또 옆에서 새로운 가지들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큰 세대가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또 잘라서 없애줘야 됩니다. 자, 이 가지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제가 가위는 소독을 잘 했습니다. 이 가지는 잘라서 제가 삽목을 해도 됩니다. 아우, 가지가 오, 잘 안 잘리네. 오. 옆에 이런 작은 가지들도 다 잘라줘야 됩니다. 이제 오늘 제가 삽목할 가지는 바로 이 가지인데, 이건 작년에 올라온 가지입니다. 이 가지를 제가 여기서 잘라서 삽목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자른 자리는 반드시 도포제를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세균 번식도 어, 막지만 영양 손실을 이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즘 또 장마철이고 그래서 이 도포제를 발라주면 이 나무한테 굉장히 안전합니다. 삼월 달에 세 가지 방법으로 삽목을 한번 해보았는데, 오아시스에도 꼽아보고 또 상토에도 꼽아보고 물삽목까지 세 가지 방법으로 하면서 작년 가지도 해보고 또 묵은 가지까지 삽목을 해보았답니다. 오아시스에 꼽은 이거는 작년 가지예요. 이건 묵은 가지가 아니고 작년 가지에서 뿌리를 내린 남천을 한번 보여드리보면 지금 뿌리가 너무너무 오래되었습니다. 제가 분에다가 옮기지를 않고 아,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남천한테는 좀 미안한데 이렇게 계속 꼽아 두었답니다.
또 이것도 작년가지, 작년가지에서 삽목한 남천입니다. 뿌리를 어마어마하게 잘 내렸죠. 다음은 상토에 꽂은 남천인데, 이 상토에는 묵은 가지들을 좀 많이 꼽았어요. 묵은 가지를 한번 빼보겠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를 보통 남천 삽목을 할 때는 작년 가지에서 삽목을 해야 뿌리 발근율이 좋다라고 아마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근데 저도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답니다. 자, 묵은 가지 한번 뽑아 볼게요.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상토에 꼽혀 있으니까. 아, 이 묵은 가지. 오, 이거, <laughs> 이거 다 따라 나오네요. 제가 얘가 들려고 하니까 통째로 이렇게 뽑혀져 나와버리네요. 자, 보세요. 묵은 가지가 어떤 건지. 작년 가지와 이 묵은 가지는 가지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묵은 가지에서도 이렇게 발근율이 좋답니다. 어, 하나 더 뽑아 보겠는데, 지금 상토에서는 굉장히 지금 발근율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전부 다 묵은 가지를 뽑, 어, 꽂았어요. 아, 이게 통째로 다 뽑히네요. 오, 통째로 다 뽑히다 보니까 이게 묵은 가지입니다. 오아시스에서보다도 상토에서 더 발근율이 좋네요. 어, 옆에 있는 것이 박태기인데, 박태기 뿌리 내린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봄이 되면 이것저것 다 저희 집에 있는 것을 이렇게 꽂아 본답니다. 이것도 잘 내렸을 것 같아요. 어휴, 이, 이 뿌리 내린 모습 한번 보세요. 박태기도 이렇게 꽂아서 삽목을 하면 이건 나무잖아요. 나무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다음은 물꽂이인데, 삼월 달에 물꽂이를 했는데 정말 이 아이 뿌리를 내리지 않아 제가 엄청 기다렸답니다. 근데 신기한 일은, 자, 한번 뽑아 볼게요. 이 다 묵은 가지입니다. 이렇게 굵은 묵은 가지로, 자, 보세요. 이게 지금 뿌리를 내렸나요? 내리지 않았나요? 자, 이쪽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안에서 하얀 뿌리가 나오고 있는 것도 있답니다. 정말 제가 신기한 게, 이런 상태로 삼 개월 이상 물꽂이를 해두었는데도 얘들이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나 신기한 일을 보면서 계속 그냥 꽂아두고 있었답니다.
방금 잘라온 남천을 이제 삽수를 한번 잘라 보겠는데, 어, 끝은 마디는 이렇게 잘라 주시고, 어, 잎 위, 우리가 보통 이 삽수를 자를 때 수국도 이렇게 잎 위에다가 자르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위에다가 이렇게 잘라주고, 또 마디가 딱딱 이렇게 잎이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자르기가 좋습니다. 잎도 잘라줍니다. 중간은 잘라버리고 제대로 잎도 짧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남천도, 어, 이 장마철에 삽목을 하면 삽목이 잘 됩니다. 우리가 보통 남천은 번식이 종자로도 이게 열매가 있기 때문에 종자로도 번식이 되고 또 이렇게 삽목을 해서 번식도 할 수가 있는 것이 남천입니다. 삽목을 해서 하면 이렇게 큰 아이를 할 수 있는데 종자로 하게 되면 또 키워야 되는 거죠. 이 길이를 너무 그냥 길쭉날쭉 하면 또 보기 싫으니까 거의 길이를 이렇게 조금 맞춰 주겠습니다. 자, 상토에 한번 꼽아 보겠는데, 발근제를 그냥 같이 이렇게 그냥 같이 묻혀 주세요. 이렇게 하면 또 빠르게 할 수가 있으니까 발근제에다가 바르고 바로 꽂으면 됩니다. 자, 상토는 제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미리 만들어 뒀어요. 발근제를 바르면 발근율이 훨씬 또 더 좋답니다. 또 장마철이고 습도가 유지되면 이 아이들이 정말 잘 살죠. 자, 오늘은 일곱 개, 제가 미리 삽목 안 해놓은 남천이 많아서 오늘은 한 가지만 끊어서 일곱 개의 삽수를 다 꽂았습니다. 장마철에 삽목이 잘 되는 영상 두 번째로 남천에 대해서 한번 해보았는데, 이 남천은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삼월 달부터 계속해서 테스트를 하면서 오아시스에서도 삽목을 해보고 또 상토에서도 해보고 물꽂이까지 하면서 작년가지 또 묵은 가지까지 시험을 해보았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걸 보면 가장 상토에서 삽목이 잘 되는 방법이어서 여러분들도 상토에 삽목을 하는 것을 제가 한번 권해드립니다.